아, 네, 안녕하세요. 예약해 주셨을까요? 예약하셨다고요? 어, 아, 아니에요. 잘 없는 일이어가지고. 음, 아, 구독자 고객님 맞으실까요? 아, 네네네. 예약 잘 되어 있으시고요. 음, 오늘 소스 테라피랑 얼굴 작아지는 테이프 시술 예약해주신 거 맞으실까요? 아, 네네. 그, 혹시 소스 테라피는 네, 어떤 관리인지 알고 오셨을까요? 아, 잘 모르신, 아, 아, 네. 음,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저희가 평소에 먹는 뭐 허니머스타드나 케첩, 마요네즈 이런 소스류들로 네, 이렇게 피부관리 해드리는 관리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네. 아, 얼굴에 발라도 되냐고요? 아, 이게 음, 이렇게 입에 먹을 수 있는 거는 피부에도 다 발라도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만든 관리법이고요. 왜 저희 스킨푸드 뭐 요런 회사들도 예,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요렇게 광고하고 하잖아요. 예. 아, 그 검증은 제가 예, 셀프 테스트 진행해봤을 때 피부가 이렇게 보이실까요? 이렇게 광 좀 돌고 이렇게 좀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금방 관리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핵불닭, 머스타드, 스위트칠리, 케첩, 그리고 이렇게 마요네즈도 준비 다 되어 있고요. 고객님 피부 상태를 좀 보고 어떤 순서로 진행을 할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음, 음. 고객님은 일단 조금 지금 약간의 뭐랄까 노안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피부 질감이신 것 같아서 먼저 저희 이렇게 케첩으로 네, 이렇게 케첩으로 좀 관리 먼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저희 이렇게 개별 포장된 도구들 이용해서 관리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되게 위생적이에요. 네. 이렇게 도구 이용해서 케첩을 일단 피부에 잘 맞으실지 어떨지 모르니까 이렇게 조금 작은 숟가락으로 먼저 살짝 얹어봐 드릴게요. 요 정도 먼저 느낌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살짝 휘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팩브러쉬에 살짝 발라서 네, 내보실게요. 이렇게 발라드리면서 효능을 살짝 말씀드려보자면 요즘 이렇게 과즙상 좀 유행하고 그러잖아요. 좀 지났다고요? 아, 그래도 과즙상 좋은 거잖아요. 네. 그렇게 이렇게 새콤달콤한 게 또 과즙상이다 보니까 이런 케첩으로 좀 얼굴에 새콤달콤한 그런 생기를 조금 불어 넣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입에 살짝 묻으면 드셔도 돼요. 일반 케첩이니까요. 저는 이게 되게 잘 맞았어요. 이거 저는 케첩 관리하고 블랙헤드가 진짜 좋아졌거든요. 근데 지금 고객님도 블랙헤드가 좀 있으세요. 아시죠? 응. 그래가지고 이렇게 코에도 이렇게 쫙 코에도 좀 발라드리고. <laughs> 맛있으시죠? 한번 쭉 빠실까요? 괜찮으세요? 이렇게 발라드릴게요. 아, 살짝 따가우세요? 괜찮아요. 원래 저희 막 레티놀 이런 제품들도 리들샵 이런 것도 좀 따갑잖아요. 그게 따가움이 지나고 나서 피부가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따가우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아, 눈에 들어가셨어요? 아, 근데 괜찮아요, 고객님. 이게 케첩이니까 눈에 들어가나 입에 들어가나 비슷한 거라서 예, 괜찮아요. 조금만 참으세요. 이렇게 케첩은 요 정도까지 해드리고 저희 잠깐만 레스팅 하실게요. 네. 저는 잠깐 계시는 동안 다음 소스 좀 어떤 거 올라갈지 안내드리고 지금 사용한 거 좀 닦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일단 케첩 지금 발라놓은 거 걷어놓고 나면은 지금 살짝 따갑다고 예, 자극 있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조금 마일드하게 마요네즈 테라피 들어가실 거예요. 좋으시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저희 그러시면 이제 케첩 살짝 걷어내시고 케첩 살짝 걷어내고 슉슉슉슉. 걷어내고 바로 마요네즈 테라피 들어가실게요. 저희가 마요네즈 같은 경우에는 <laughs> 잠시만요. 손에 좀 묻었는데 괜찮아요. 마요네즈를 이렇게 <laughs> 마요네즈를 거의 다 썼나봐요. 좀 이따 고객님이 결제해 주시면 그 돈으로 마요네즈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번에는 마요네즈 발라드릴 거고요. 묻혀서 저희가 매운 음식을 먹거나 이러면은 너무 매우면 마요네즈를 곁들이면 중화작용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케첩이 조금 새콤달콤 이렇게 젊어질 수 있는 그런 상큼한 생기를 불어넣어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조금 피부에 자극이 갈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드러운 마요네즈로 조금 진정작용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까보다 맛있으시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케첩보다 마요네즈 좋아해서 요거는 저는 마요네즈 테라피는 주에 한 4회 정도 진행하는 것 같고 케첩은 1회도 안 할 때가 사실은 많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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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골고루 발라드릴게요. 꾸덕꾸덕꾸덕꾸덕 이렇게 치덕치덕 이렇게 치덕치덕 발라주시면 더 효과가 좋아요. 치덕치덕 이렇게, 이렇게 치덕치덕 치덕 치덕치덕. 되게 고소해지신 것 같아요. 이 마요네즈는 또 미백 효과가 있어가지고 미백에 되게 도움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요네즈 관리도 이 정도면 되실 것 같으시고, 제가 또 다음 관리할 소스 안내드리고, 예, 잠깐 씻고 올게요. 지금 마요네즈로 부드럽게 관리 가셨어요. 근데 이제 또 마요네즈가 기름진 소스거든요. 또 기름지면 모공을 막고 또 이렇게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름짐이나 느끼한 그런 요소를 잡아줄 수 있는 핵불닭 테라피 들어가실 거예요. 이게 불닭으로도 제가 테스트를 해보기는 했는데 핵불닭이 확실히 좀 조금 자극적이긴 해도 효과가 좀 확실한, 예, 그 마요네즈의 느끼함을 한 번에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저희 샵은 이 핵불닭으로 채택을 하게 됐고요. 아, 이거 마요네즈 씻끄지 말고 같이 관리해달라고요? 그것도 되게 괜찮은 접근이네요, 고객님. 그러면 핵불닭 마요 테라피로 진행 도와드릴게요. 조금 무서우시죠? 너무 자극적일까봐. 예, 예, 그쵸? 마요네즈가 조금 들어가는 게 저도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이거 진짜 소량만 써줘야 돼요. 이거는 정말 얼굴 전체가 매콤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서 관리 진행해 볼게요. 확실히 조금 마일드한 향이 나고 있어요. 이렇게 예쁜 주황색이 됐고요. 얼굴에 좀 얹어드릴게요.
이게 모공에 끼인 피지 잡는 데는 저는 적수가 없다고 봐요. 그 피지들도 매운 거지. 매워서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얼굴에 이렇게 노폐물, 응? 쌓인 노폐물이나 그런 나쁜 성분들이 이런 매운맛을 본 적이 있겠냐고요. 그쵸, 고객님? 다들 이렇게 놀래가지고 쏙쏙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불닭 테라피가 진짜 추천해 드릴 만한 게, 이렇게 입술에도 이렇게 발라주시면 요즘 통통하게 입술 플럼핑하는 거 유행이잖아요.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아, 벌써 입술 이렇게 통통하게 올라오셨어. 이렇게. 녹진하고 꾸덕하게 이렇게 주고 발라드리고. 얼굴형 따라서도 이게 얼굴 선 정리하는데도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가 그 왜 저희 매운 거는 살 안 찐다 하잖아요. 캡사이신 성분 때문에. 근데 요게 이렇게 턱 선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면 턱선이 좀 날렵해지더라고요. 신기하죠, 고객님? 이렇게 이렇게 발라드리고. 다 되셨어요, 고객님. 다 되셨어요. 그리고 또 잠깐만 이대로 레스팅 해주시면 제 마지막에 진정, 수분 진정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네, 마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고객님, 제 얼굴을 좀 소스 닦아내드릴 건데 얼굴에 묻은 불닭마요와 소스들을 이렇게 이렇게 닦아내드릴게요. 이렇게 닦아내드릴게요.
되셨어요? 얼굴 자체가 지금 펌핑이 되셨어요. 근데 지금 오늘 좀 처음 맛보는 자극들이 얼굴에 들어가서 그런지 얼굴이 좀 부으셨거든요. 그래서 얼굴 작아지는 테이핑 시술은 다음번으로 제가 관리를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누적으로 해놓으셨다가 나중에 오셔서 무료로 시술 받으셔도 되시고, 아니시면 그냥 오늘 좀 할인해서 도와드리고 다음번에 테이핑 시술 따로 결제하셔도 되시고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누적해 놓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얼굴에 좀 진정이 필요하셔서 알로에 soothing 젤 좀 발라드릴게요. 듬뿍 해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시원하시죠? 저희가 저온 보관하고 있어서 네. 피부에 다 바로 진정이 되실 거예요. 지금 고객님 아까 모공에 피지들 싹 사라지고 지금 블랙헤드도 다 없어졌어요. 블랙헤드도 없어지고 얼굴에는 살짝 펌핑이 올라와가지고 주름 쫙쫙 펴지셨고요. 그리고 아까 진행했던 케첩 테라피로 얼굴에 생긴 혈색까지. 이게 고객님들이 처음에는 다 좀 의심하세요. 의심하시고 하시는데 그래도 관리 받고 나시면 재방문 고객님이 그래도 한 5%? 없진 않아요. 없진 않아요.
음. 되셨고요. 그럼 좀 두드려서 흡수도 해드릴게요. 네, 고객님 오늘 이렇게 관리 다 끝나셨고요. 네, 결제를 좀 도와드리려고 해요. 네. 계산해서 그러면 오늘 그냥 테이핑 시술까지 결제하신다고 하신 거죠? 다음번에 무료 시술 진행하시고. 아, 네. 그러시면 네, 37만 5천 원 부가세 포함가고요. 네, 37만 5천 원 결제해 주시면 되십니다. 카드 받았습니다. 네, 고객님 안녕히 가세요.